손 치워봐, 손 치워봐. 여기 훨씬 예쁘게 나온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동숙이 가게에 왔는데요. 요 마늘 줄기하고 요 중간에 마디 부분하고 마늘 끝부분하고 모두 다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하고 또 보관을 해가지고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 보통 중간 부분하고 끝부분하고는 요거는 버리게 되죠. 저희 엄마는 중간 부분 요 마디 부분도 먹기는 먹던데 오늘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리고, 요것도 또 오랫동안 보관을 해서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장아찌 담는 거 말고 피클 담는 거 말고 다른 방법입니다. 먼저 물을 펄펄펄펄 끓는 물에, 자, 요 방법도 제 친구 동숙이가 알려주었습니다. 제 친구 동숙이는 현풍구지에서 동숙이와 안하고 이야기 식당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음, 구지에 사시면 한번 가보세요. 엄청 맛있어요. 요걸 넣자마자 한 삼십 초 정도 있다가 퍼뜩 꺼내줍니다. 자, 꺼내고 다시 마늘쫑 마디 부분을, 이 부분을 넣어서 마찬가지로 잠깐 데쳤다가 꺼내줍니다. 저번에 제가 동숙이가 요 마늘쫑 부분, 어, 중간 부분은 볶아서 드시는 방법 알려드렸지예. 그거 영상 궁금하시면 저 뒤쪽에 추천 동영상에 띄워 놓을게요. 한번 보세요. 엄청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어, 이래가 찬물에 버떡 헹궈줘야지 파랗게 색깔이 살아나고 탱글탱글하니 맛있습니다. 제 친구 검일봉, 이름이 검일봉이거든요. <laughs> 영상 보고 주부나라야 동숙이와 안하고 이야기 거기 언제 한번 먹으러 가자 이러더라고요. 응, 알겠어. 언제 한번 가자. 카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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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더라고요. <laughs> 일봉아 고마워. <laughs> 일봉이는 역시 짱이야. <laughs> 음, 엄청 의리도 있고, 음, 이 바른생활 사나이입니다. 별명이 교감 선생님입니다. <laughs> 자, 살짝 데치고 찬물에 헹군 거를 갖다가 비닐이 봉다리에 음, 드실 만큼만 따로따로 이렇게 소분해서 포장을 해줍니다. 요걸로 지, 제가 뒤쪽에 요리하는 방법도 또 알려드릴 거예요. 식구가 작으면 조금씩 포장하시고 식구가 많으면 조금 낮게 포장해 주이소.
요 마늘쫑이 어, 마늘에는 없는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어서 기미와 주름 그리고 피부 잡티를 줄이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를 탄력 있게 바꿔준대요. 오, 그래서 요즘 제 얼굴이 탱글탱글탱글 해가지고 어, 요새 얼굴이 작아졌다 이러더라고요. 살 빠졌나 이러는데 아닌데 배는 똑같은데. 어, 배도 만져보니까 탱글탱글해진 것 같아요. <laughs> 물렁물렁 했는데 <laughs> 애기 놓고 나면 왜 있잖아요. 캥거루 주머니 같이 배가 이렇게 축 처지고 멀콩멀콩 하잖아요. 맞지? <laughs> 셀룰라이트도 막 보이고 이러던데 요즘 좀 없어진 것 같아요. <laughs> 자, 마늘 중간 마디 부분도 <laughs> 여자가 부끄럼도 없이 별소리를 다 한다, 맞지? 나는 할매라서 괜찮아요. <laughs> 마디 부분도 같이 넣어서 이렇게 뽀끔 자매줍니다. 뽀끔 이렇게 붙잡아 매가지고 공기를 이렇게 싹싹 빼가지고, 보통 나물을, 나물을 보관할 때는 물을 넣어가지고 보관하면은 수분이 안 날아가서 괜찮은데, 요거는 물 없이 그냥 이렇게 비닐 봉다리에 어, 풀기 좋게 이렇게 묶어줍니다. 자, 요렇게 다 준비해 갖고요. 자, 요래 갖고, 어, 책받침 같은 거 한 개 갖고 와갖고 요 담아 갖고야. 그냥 막 여치 말고 요렇게 담으면 넣기가 좋아요. 자, 요래 갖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바로 냉동실에 넣어서 얼려줍니다. 그러면 일 년이 지나도 괜찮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동숙이가 작년에 이렇게 얼려 놓았다면서 이렇게 주었거든요. 요걸로 제가 반찬을 한번 해볼게요. 일 년이 지나서 색깔이 조금은 같다, 그지? 동숙이가 좀 많이 삶았나? <laughs> 제가 요걸로 반찬을 해 먹었는데 엄청 쫄깃쫄깃쫄깃한 게 맛있더라고요. 제 동생도 몇 뭉태기 주었더만 반찬 했더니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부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얼어있지? 얼어있는 거를 그대로 두면 녹습니다. 음, 이렇게 다 녹았는 걸 가지고, 음, 아직 쫄깃쫄깃쫄깃쫄깃해요. 아직 살아있네, 살아있어. <laughs> 콜라겐이 들었다 하더만은 살아있네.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두르고, 예. 요 우리 마늘쫑 볶는 거 아시지? 먼저 멸치하고 볶으면은 괜찮은데 동숙이는 또 멸치 넣으니까 비린내가 나서 별로라고 하면서 이걸 그냥 이렇게 요것만 볶으니까 훨씬 더 담백하니 맛있다고 하면서 요걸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요렇게 그냥 하더라고요. 다갈다갈 다갈 다갈 한참 볶다가 얘를 많이 좀 볶아야지 쫄깃쫄깃쫄깃하다 하더라고요. 쫄깃쫄깃 많이 볶으니까 진짜 식으니까 쫄깃쫄깃하게 콜라겐 같이 씹는 것 같이 요게 맛있더라고요. 이걸 갖고 요거는 액젓입니다. 멸치 대신 멸치 액젓 좀 넣고, 그리고 진간장 좀 넣고, 올리고당 좀 넣고 다글다글 볶다가요. 꼴또구리한 거 좋아하면은 고춧가루 좀 뿌려가지고 따글따글 볶으면은 끝입니다. 아, 이 정도로 볶아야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 낮게 볶아주시면 얘가 숨이 죽었을 때 쫄깃쫄깃하게 그렇더라고요. 불 끄고 뚜껑 덮어 놓으면 또 숨이 죽습니다. 숨 죽을 동안. 자, 이제 꽁다리, 남은 꽁다리 요리 이거 왜 안 해주나 그러면서 이웃님이 막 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안 해준 이야기가, 이유가 있어야 뒤쪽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조금 기다렸다가 보여드린다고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 보여드리는 게. 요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줍니다. 두 가지 방법 할 거예요. 옛날에 우리 엄마 진짜 못 살 때는 이런 것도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지? 이런 것도 없어가 못 먹었다 정말로. 아유, 지질이도 가난하고 배도 많이 고팠는데 요즘은 이웃님들 덕분에 얼마나 많이 먹는지 살이 쪄가지고 배가 나와가지고 고마운 긴지 안 고마운 긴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배고파도 문제고 배불러도 문제다, 그지야? 지랄하고. <laughs> 그래서 커터기에 커트 커트 할게요. 아, 요렇게 잘 커트 됐다, 그지? 그럼 요걸 가지고 첫 번째 레시피.
아, 조용히.
아, 이거를 갈지 않고 그대로 전구지 부추처럼 삶아 가지고 국 끓여 먹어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삶아 봤는데 질겨서 도저히 안, 되, 안 되겠더라고요. 이장님, 마늘 농사 지는 이장님이 그렇게 알려주시던데 이장님은 치아가 튼튼하신가 봐요. 나는 아무리 삶아도 질겨서 못 먹겠더라고요. 미끌거리기도 하고 해가지고 다른 방법을 연구를 했는데, 된장에다가 이렇게 싸놓으면은 얘가 갈면은 약간 풋내가 나거든요. 근데 된장이 모든 풋내라든지 잡내라든지 다 잡아주잖아요. 잡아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여기다 넣어놓으면은 어, 된장이 풋내 나는 걸 잡아줘가지고 풋내도 나지 않고, 이걸로 된장을 끓여 먹으면은 마늘 넣지, 따로 마늘 넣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걸로 쌈장을 해서, 해서 드셔도 되고, 어, 왜 요즘 또 마늘쫑도 많이 나오지만 상추도 많이 나는 철이잖아요. 그지요? 쌈 싸갖고 많이 드시려면은 요 갖고 요렇게 쌈을 싸서 쌈장으로 해가지고 바로 드셔도 됩니다. 아, 요거를 그대로 두셨다가 냉장고 보관하셔야 됩니다. 다신물에다가 이렇게 한 숟가락 넣고 된장을 끓여서 드셔도 됩니다. 마늘 넣지 않고. 요게 소화도 잘 되고 된장국이 숙취 해소에도 아주 좋습니다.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된장국 많이 드세요. 그리고 발효식품도 많이 드시면 좋아요. 제가 멤버십 채널 개설을 했는데 발효식품 만들어서 회원분들께 나눔해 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 채널 가입도 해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음, 맛있어. 자, 다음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자, 마지막 레시피입니다. 요 커터기에 커터 커터 한 걸 가지고 조금 곱게 갈아야 됩니다. 마지막 레시피는 믹스기에다가 넣고요. 자, 오래 보관해야 되는 거는 무조건 물을 넣으면은 오래 보관이 안 되더라고요. 곰팡이도 많이 피고 특히 아파트에서는 더. 그래서 여기다가 사이다를 적당량 넣어줄게요. 꼭 칠성 아니더라도 <laughs> 집에 있는 사이다 하면 됩니다. 쉐키쉐키 갈아게요. 음, 아주 예쁘게 잘 갈렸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죠? 수리수리 마수리 얍! 해가지고 색깔이 다른 색깔로 변할 겁니다. 자, 요거를 그냥 보면은 칼날에 여기 다 붙어버리더라고요. 속에 거 이거 빼고 그래가지고 딱 부으면은 알뜰하게 다 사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런 거 다 한다. 우리 믹서기도 그렇다. 니 거만 그렇나. <laughs> 자랑하려고. 아, 요게 종이컵 한 두 컵 정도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고추장, 고운 고춧가루를 한 컵 넣고요. 그리고 두 컵 그리고 또 요거 메주가루, 고추장용 메주가루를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또 요, 요, 요게 또 괜찮더라고요. 사용을 해보니까. 예. 요거 종이컵 반 컵 조금 더 되게 넣을게요. 어, 그리고 요거는 쌀 요거트인데요. 발효가 훨씬 빨리 돼요. 고추장 보통 담으면 삼 개월, 일 년 있다가 드셔야 되는데 쌀 요거트여면은 발효가 훨씬 더 빨라집니다. 자, 없으신 분들은 메주가루를 넣었으니까 조금, 음, 어, 물엿, 물엿 한 두 컵 넣고요. 그리고, 어, 소금 한 컵 넣으시면 돼요. 어, 메주가루가 발효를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어, 일반 된장이나 고추장 담으면 보통 한 일 년은 지나야지 이게 발효에 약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 보통 그냥 먹기에는 삼 개월 지나서 먹어도 되는데 보통 일 년은 두어야지 이게 우리가 건강에 좋은 발효 장을 만드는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음, 제가 만든 누룩 소금이나 쌀 요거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걸 넣으면은 일 년보다는 시간을 조금 더 단축시켜서 빨리 드실 수 있고요. 발효가 빨라져 가지고 대신에 많이 넣으면은 색깔이 시커멓게 변해 가지고 색깔이 예쁘지가 않아서 숟가락이 잘 안 간다고 해요. 그래서 누룩 사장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적당하게 조금만 넣고 굳이 없으시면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쌀 요거트 먹고 주위에 친구들이랑 저도 엄청 건강이 좋아졌어요. 제가 예전에 별명이 종합병원이었거든요. 근데 쌀 요거트 먹고 건강이 엄청 좋아지고 피부도 정말 좋아졌어요. 고춧가루 한 컵 더 넣을게요. 정확한 레시피는 제가 더보기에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아무래도 제가 그거를 두 컵 넣어 가지고 마늘쫑을 조금 더 넣을게요. 농도가 안 맞으면은 사이다를 조금 더 넣으세요. 어, 메주가루도 한 반 컵 정도 더 넣을게요. 고추장용하고 된장용 메주가루 다르니까 꼭 고추장용을 주문하셔서 하세요. 요 메주가루가 국산이고 재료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인터넷 검색하시면 나오실 거예요. 나올 겁니다. <laughs> 네. 어, 물엿 한 컵 더 넣을게요. 물엿이 없어가지고 꽉꽉 짜, 짜야 됩니다. 어, 물엿보다는 이왕이면 쌀엿 조청 이런 걸 하면은 조금 더 고추장 옛날 깊은 맛이 나요.
에, 마늘 끝 요게 꽁다리가 약간 미끌거림이 있어요. 콜라겐 이거 찐득거리는 것처럼. 그래서 금방 담으면 이거 먹을 수 있겠나 이래 싶은데 발효를 시키면 괜찮으니까 조금 두었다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고추장에 뭐 이렇게 고추장을 이렇게 조금 찰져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 어차피 마늘쫑 꽁다리가 들어가 갖고 고추장이 엄청 찰지기는 해요. 제가 단지에 넣어 놓았다가 좀 지나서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제가 단지에 넣어 놓고 햇볕에 둔 지 보름 되었거든요. 금방 담았을 때 얘가 풋내가 좀 나더라고요. 그 마늘쫑 끝 가르, 가르니까 풋내가 나던데 지금 괜찮은지 한번 볼게요. 덜어내 가지고 한번 맛도 보고 요걸로 마늘쫑 반찬도 한번 해볼게요. 마늘쫑은 혈액이 뭉치는 것을 방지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피를 맑게 하고 고혈압, 심근경색, 고지혈증, 동맥경화, 그리고 손발이 찬 사람에게 굉장히 좋고 아랫, 아랫배가 차고 소화불량이 가진 사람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지방 축적을 방지해서 비만 방지에도 엄청 좋다고 하네요. 어, 고추장에다가 올리고당 좀 넣고요. 진간장 좀 붓고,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 넣고요. 식초, 이게 오미자 식초입니다. 어, 제가 멤버십에 나눔해드린 오미자 식초예요. 이거를 잘 섞어 가지고요. 여기다가 매실청도 좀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동숙이가. <laughs> 그 마늘도 있으면은 마늘쫑이지만 마늘도 넣으면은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마늘도 조금 넣었습니다. 제가 잘 섞어 가지고, 예, 마늘쫑 몸통, <laughs> 줄기 몸통을 여기 넣어 가지고 샤샤샤샤샤샤 비벼주면은 얼마나 맛있는지 밥, 밥도둑입니다. 어때요? 마늘쫑 끝다리 가지고 고추장 만든 걸로 이렇게 마늘쫑 무침을 해 놓으면은 더 맛있고 건강해질 것 같지 않나요? 자, 이상 마늘쫑 요리 몇 가지더라? 까먹었네. <laughs> 맛있겠죠? 자, 이웃님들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늘쫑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아이고 매, 식기세척기를 한 개 사든지 무슨 서둘러야지 엉망진창 개판 오 분 전에 설거지 하다가 지쳐서 나가 떨어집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이웃님들 건강하세요.